안녕하세요. 머글입니다. 오랜만에 하려니까 쑥스럽네요. 오늘은 10시간 넘게 공부했고 아침에 되게 일찍 일어나서 했어요. 그런데 핑계를 좀 대자면 월요일, 화요일에 에어컨 청소한다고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기숙사에 청소하러 들어올 수 있다 이런 공고가 붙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데서 공부하려고 했었는데 마음을 못 잡고 괜히 또 우울해지고 그래가지고 무기력하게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. 수업도 지난주 수요일에는 별다른 이유 없이 수업도 안 들어갔었고 조금 아프긴 했는데 근데 수업 못 들어갈 정도로 아픈 건 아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생각이 든 게 약간 옛날에 고등학교 친구들한테도 얘기했던 건데 저는 이길 생각으로 공부했거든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성적표를 받는 게 참 잘했어요 칭찬받는 거였어요. 그래, <laughs> 누가 안 그랬겠냐만 그랬는데 그래서 공부하는 게 되게 이번에 100점 맞아야지 이러면서 공부했거든요. 근데 이 <laughs> 공부가 100점을 목표로 해서는 진짜 큰일 나는 시험이기도 하고요. 공부할 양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거 전부를 커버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부터 뭔가 사냥꾼의 마음이 아니라 사냥감의 마음이 되더라고요. 약간 어차피 못하는데 뭐 하면서 무기력증에 빠졌어요. 한 일주일은 그런 마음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될 때는 항상 무력감과 우울감이 같이 오는데 그게 결국에는 내가 잘 해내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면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잘 해낼 수 있는 거를 콕 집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오늘부터는 판례 읽는 거랑 선택형에만 집중하기로 했어요. 수업을 이것저것 사례 수업을 많이 듣다 보니까 해야 될 게 너무 많다. 그래서 그때그때 수업 듣는 거 따라가느라 혹은 민제실 공부하느라 선택형 완전 다 뒤로 미뤄지고 폭풍처럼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그렇게도 공부가 되죠, 당연히. 왜냐면 여기 3년 내에 그냥 여기 버티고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제 생각엔 공부가 반드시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런 마음으로는 우울감, 무력감, 자괴감이 반복적으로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왜냐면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하려던 내가 계획한 공부가 아니라 수업을 따라가느라, 수업 때 그 내용 따라가느라 막 벅차고 치이고 이러니까 막 미치겠는 거야. 그러니까 다 접고 몰라 일단 선택형이나 풀자라고 <laughs> 마음을 먹으니까 훨씬 욕심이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왜냐면 선택형만 계속 많이 풀어놔도 사실 공부 안 하는 거 절대 아니고, 물론 논쟁의 소지가 있습니다. 기록형이랑 사례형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는 반복적으로 듣겠지만, 물론 그렇다고 기록형이나 사례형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건 수업 때 반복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선택형 공부에 집중을 하고 이제 사냥꾼의 마음으로 이거 내가 다 한다. 이것만은 내가 다 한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다 하고 났을 때 다음 단계로 step by step으로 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선택형을 계속 공부를 하겠지만 지금은 선택형에 그리고 민재실 판례 읽는 거에 집중을 해서 요거 두 개만 잡아먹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려다 보니까 약간 의욕이 또 생겼어요. 그래서 물론 무력감과 자괴감과 근거 없는 자신감과의 그 루프예요. 무한 루프. 그러다 보니까 좀 기분이 좋을 때는 이제 근거 없는 자신감에 아, 다 괜찮아 이러고 공부를 안 할 때도 있는데, 대개는 아, 그러면 하면 되지. 당연히 공부를 하면 무언가는 된다 라고 생각해서 하면 된다 정신으로 무언가라도 할 때는 공부가 되게 잘 되는 편인데, 또 이제 자괴감, 우울감에 빠지면 공부가 또 안 되다가 다시 또 이렇게 자신감을 찾고 이런 과정의 연속 중에 있습니다. 그래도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요. 왜냐면 이것만 씹어먹을 생각하니까 이것만 해야지. 어차피 딴 거 못해요. 다 커버할 시간이 없어. 선택과 집중. 선택과 집중에 항상 포기가 따르는 <laughs> 거죠. 물론 사례형, 기록형을 완전 포기한다는 얘기는 아니니까. 선택형에 집중해 가면서 사례형과 기록형은 수업 시간으로 벌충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다. 네, 오늘의 머구리였고요. 229일 남았어요. 이제 공부하는 날은 4일 더 해야 되니까 233일만 더 공부하면 어쨌든 졸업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생존한 거니까 네, 걱정해서 뭐 하겠습니까? 일단 열심히 하고 일단 펜을 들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걸로. Think less, lift more. 항상 마음의 힘으로 공부하는 제가 그리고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